토렌트 프로그램 많이들 사용하시죠? 오늘은 큐빗 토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빗 토렌트는 고급 다운로드 필터를 가지고 있고 RSS feed도 지원하고 원격 제어 기능, 그리고 익명 모드를 사용할 수 있고 IP 노출을 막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다운로드 받는 방법부터 알아보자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큐빗토렌트 공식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다운로드 목록을 보면 윈도우용과 맥용이 있습니다. 위에 있는 거는 32비트 전용이고 하단에 있는 건 64비트 전용으로 본인 컴퓨터 운영체제에 맞는 항목을 선택해서 설치 파일을 내려받습니다. 받은 파일을 더블 클릭하고 설치를 진행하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한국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바로 OK를 눌러줍니다. 설치 창이 열리면 다음을 누르고 동의합니다에 체크한 다음에 다음을 누릅니다. 구성 요소 선택을 보면 데스크탑 바로가기, 시작 메뉴에 추가, 토렌트 파일을 추가하거나 마그넷 링크를 추가할 때 큐빗 토렌트와 연결할지 묻는 항목이 있고 방화벽에서 제외 설정에 큐빗 토렌트를 추가할지 여부를 묻는 항목이 있습니다. 별도로 원하지 않는 거는 체크 해제를 해도 되고 그냥 이 상태에서 다음을 누르고 진행해도 됩니다. 설치 폴더는 개별적으로 설정을 해도 되지만 그냥 이 상태로 진행하는 걸 권합니다. 설치가 끝나고 마침을 누르면 법적 공지 창이 열립니다. 큐빗 토렌트 뿐만 아니라 파일 공유 사이트를 이용하실 때 저작권에 관련된 내용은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대충 아시겠죠? 동의합니다를 누르면 큐빗 토렌트가 실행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큐빗 토렌트 속도를 올리는 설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아이콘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옵션 창이 열리게 되는데 먼저 사이드바에서 동작 탭을 누른 다음에 스크롤 아래로 쭉 내리면 기록 파일 항목에 체크가 되어 있는 걸 클릭해서 체크 해제를 해줍니다. 기록 파일에 체크가 되어 있으면 토렌트를 다운받고 토렌트 파일의 내역을 기록하는 기능으로 우리가 웹 브라우저에 사용했을 때 인터넷 사용 기록이라는 게 있죠. 그것과 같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사이드바에서 받기를 누릅니다. 여기에서 받고 있는 파일에 QB 확장자 덧붙이기 항목에 체크를 해줍니다. 이 옵션은 큐빗 토렌트에서 파일을 내려받을 때 다운로드가 끝나기 전에 파일에 QB라는 확장자를 붙여줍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해당 항목에 체크를 하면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때 진행 중인지 끝난 건지 한눈에 확인하기 쉬워서 이 항목에 체크를 하고 큐빗 토렌트를 이용하면 훨씬 더 편합니다. 다음으로 하단에는 하위 범주 사용 항목에 체크를 해주고 기본 저장 경로를 변경을 해줍니다. 바꾸는 방법은 우측에 있는 찾아보기 폴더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저장 경로를 바꿔주도록 합니다. 이번엔 사이드바에서 연결 탭을 누른 다음에 전역 최대 연결 항목은 체크 해제를 하고 토렌트당 최대 연결은 100에서 150 사이의 숫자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는 딱 중간인 125로 설정을 해뒀습니다.
참고로 전역 최대 연결 숫자는 토렌트 파일을 다운로드하거나 업로드할 때 peer와 시드가 연결된 개수입니다. 그리고 토렌트당 최대 연결이라는 것은 연결하려는 peer가 더 많을 때 단일 토렌트에서 한 번에 연결할 수 있는 최대 peer 숫자입니다. 사이드바에서 이번엔 속도 탭을 누릅니다. 먼저 전역 속도 제한에 있는 올리기 항목에 500으로 숫자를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UTP 프로토콜의 속도 제한 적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해당 부분에 체크를 하게 되면 다운로드 받는 과정에서 중간에 속도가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체크 해제를 하고 이용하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랜 peer의 속도 제한 적용도 체크 해제를 해줍니다. 참고로 큐빗토렌트에서 업로드 속도를 너무 낮출 경우에는 다운로드 받는 속도도 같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설정 그대로 적용하는 걸 권합니다. 다음으로 사이드바에서 비트토렌트를 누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서 익명 모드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암호화 모드에서 암호화 허용이나 암호화 필요를 둘 중에 하나를 적용한 다음에 익명 모드 사용에 체크를 해줍니다. 익명 모드에 대한 추가 정보를 누르면 버전에 따라 다르게 적용하는 걸 볼 수 있고, IP 우회를 할 수 있는 VPN이나 proxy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는 익명 모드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취향껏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다음으로 토런트 대기열 항목에 체크를 해주고 최대 받기는 6으로 해주고 최대 올리기는 0, 최대 활성 토렌트는 10으로 바꿔줍니다. 최대 올리기를 0으로 설정하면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자동으로 업로드가 되는 걸 막아줍니다. 수치를 3개 조정한 다음에 하단에는 이 제한의 느린 토렌트는 계산하지 않음 항목에 체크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받기 속도 임계값 부분을 1000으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바꿔주면 입력한 숫자 미만의 토렌트는 다운로드나 업로드를 할 때 제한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드바에서 고급 탭을 누릅니다. 스크롤을 살짝 내려 속도 그래프 사용 항목에 체크가 되어 있는데 클릭해서 체크 해제를 해줍니다. 속도 그래프를 사용해봐야 다운로드나 업로드를 할 때 속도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체크해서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디스크 캐시 부분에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본인 컴퓨터 메모리에 맞게 수치를 바꿔주면 됩니다. 메모리가 4기가라면 511을 입력하고 8기가를 사용한다면 1024, 그리고 16기가나 32기가를 사용하고 있다면 2048을 입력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디스크 캐시 만료 간격은 60초로 되어 있는 걸 200초로 바꿔줍니다. 다음으로 운영체제 캐시 사용 항목에 체크가 되어 있는데 본인이 사용하는 컴퓨터 하드디스크가 HDD라면 그냥 체크한 상태로 사용하시고 SSD를 사용하고 있다면 체크 해제를 해줍니다. 여기에 추가로 IP 필터링 설정을 해두면 좋은데요. 토렌트 파일에 바이러스나 스파이웨어를 추가해서 이용하는 사람들의 PC를 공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IP 정보를 필터링하고 해당 peer의 IP 주소는 차단해서 더 이상 토렌트 파일을 받지 못하게 설정하면 좀 더 안전하게 컴퓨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첨부할 링크를 눌러 버전 information 부분에 IP 필터 1830이라는 게 있습니다.
IP 필터를 클릭하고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압축을 풀면 guarding.p2p라는 파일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확장자를 바꿔줘야 되는데 마우스 클릭 이름 바꾸기를 누르거나 키보드 단축키 F2를 누른 다음에 뒤에 있는 확장자를 DAT로 바꿔줍니다. 그런 다음에 얘를 눌러주면 이렇게 확장자가 바뀝니다. 다시 옵션 메뉴로 이동한 다음에 사이드바에서 연결 탭을 누르고 스크롤 쭉 내려 IP 거르기 밑에 있는 필터 경로 항목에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tracker의 적용 항목에도 체크를 해줍니다. 다음으로 폴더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앞서 확장자를 바꾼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우측에 있는 필터 다시 읽기를 클릭을 하면 새로 고쳤습니다라는 팝업 창이 열립니다. 확인을 눌러 창을 닫아주면 IP 필터링 설정은 끝난 겁니다. 마지막으로 파일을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자동으로 토렌트 파일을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사이드바 메뉴에서 비트토렌트 탭을 누른 다음에 배포 비율 제한 항목에 체크를 해서 1.00으로 되어 있는 걸 0.00으로 바꿔주고 배포 제한 시간은 1분으로 바꿔줍니다. 다음으로 제한 조치에 있는 드랍다운 목록을 펼친 다음에 토렌트 제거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옵션을 바꿔주면 배포 비율이 0%가 됐을 때 자동으로 다운로드 리스트에서 제거를 해주고 완료된 토렌트 파일은 목록에 남아있지 않게 됩니다. 여기까지 옵션을 적용하면 좀 더 안전하게 토렌트 파일을 내려받고 속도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막 큐빗토렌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알려드린 경로로 이동해서 설정을 바꾼 다음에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